치솟는 사교육비와 돌봄 공백 등으로 학부모들의 고민이 많을 텐데요. 지역의 대학생들이 자체적으로 공부방을 운영하며 30년째 도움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. 서울대학교 교육봉사 동아리인 다솜 공부방인데요. 송원종 기자가 찾아가 봤습니다.
관악구 신림동의 한 아파트 관리소 건물. 이곳에는 서울대학교 학생들이 운영 중인 공부방이 있습니다. 맞벌이 가정 자녀 등 방과 후 교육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아동들을 위해 운영되고 있습니다. 1994년부터 시작된 교육봉사 동아리 다솜 공부방을 꾸려가는 서울대학교 학생들은 현재 40명 정도. 학교 측 동아리 지원금과 후원금 등으로 공부방을 운영하고 있는데 평일 오후 공부방을 이용하는 아동들의 학습을 돕고 있습니다.
학교 선생님들과 다르게 게다가 저희하고는 좀 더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어서 아무래도 아이들이 <laughs> 장난도 많이 치고 특히 떡볶이 사달라고 많이 합니다.
수학과 영어 등 교과 과정에 대한 밀착 과외는 물론 아이들과 탁구를 치거나 보드게임을 즐기면서 시간을 보냅니다. 또 국립중앙박물관을 찾는 등 주말에는 교외 체험활동을 떠나기도 합니다.
굉장히 저희를 친절하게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또 최대한 불편 없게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.
사랑을 뜻하는 순우리말 다솜. 서울대학교 학생들이 30년째 전하고 있는 따뜻한 사랑이 지역 아동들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 HCN 뉴스 송원종입니다.